정의 연습 문제입니다. 다음은 산염기 반응 화학 반응식이고요. 가나다라가 주어졌고요. 각각 여기에서 가에서 산으로 작용하는 물질, 염기로 작용하는 물질, 나에서 산으로 작용하는 물질, 염기로 작용하는 물질 각각 볼게요. 가에서 NH3가 H2O랑 반응했을 때 H2O가 NH3에게 H 플러스를 주고요. 브랜스테드 로리의 산으로 작용하고요. 얘는 브랜스테드 로리의 염기로 작용합니다. 가역 반응이네요. 그러면 이번에는 NH4 플러스가 OH 마이너스가 H 플러스 주면서 브랜스테드 로리의 산으로 작용하고요. 얘는 브랜스테드 로리의 염기로 작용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HCN과 H2O입니다. HCN과 H2O는 HCN이 H2O에게 H 플러스를 주고요. 브랜스테드 로리의 산으로 작용하고요. 브랜스테드 로리의 염기로 작용하고요. 가역 반응이네요. 그럼 이번엔 H3O 플러스가 CN-가 H 플러스를 주면서 브랜스테드 로리의 산이고요. 브랜스테드 로리의 염기고요. HCO3-와 H3O 플러스의 반응에서는 반으로 H3O 플러스로부터 H 플러스 받고 브랜스테드 로리의 염기로 작용했고요. 얘는 브랜스테드 로리의 산이네요. 이번에는 H2CO3가 H2O에게 H 플러스를 주고 브랜스테드 로리의 산, 브랜스테드 로리의 염기. HCO3-가 NH3랑 반응하면 H 플러스를 주고 브랜스테드 로리의 산, NH3는 브랜스테드 로리의 염기. 가역 반응에서 NH4 플러스로부터 CO3-가 H 플러스를 받고 브랜스테드 로리의 염기, 브랜스테드 로리의 산이 됩니다. 분류가 다 돼야 돼요. 자, 이에 대한 설명을 오는 것만 해보도 그러면 1번 가에서 NH3는 브랜스테드 로리의 염기일 거고요. 그 다음에 2번 나에서 HCN은 브랜스테드 로리의 산이 되고요. 참고로 HCN은 물에 녹으면 H 플러스와 CN 마이너스로 이온화되는 아레니우스의 산도 된다. 수용액 상태에서는 물에 녹아. 또 알아두시고요. 그 다음에 3번 HCO3-는 다에서는 H 플러스를 받고 브랜스테드 로리의 염기로 작용했고요. 4번 라에서 NH3는 브랜스테드 로리의 염기로 작용했죠. HCO3-로부터 H 플러스를 받아. 5번 라에서 HCO3-와 CO3E-는 즉 브랜스테드 로리 산으로 작용한 HCO3-의 짝염기는 브랜스테드 로리로 작용한 CO3E-다.
짝산 짝염기는 화살표 기준 건너편에 있는 짝산 짝염기, 건너편에 있는 반대 액성을 찾으시라고 했고요. 6번의 가나다라 중 양쪽성 물질은 가나다라에서 산으로도 작용하고 염기로도 작용한 물질을 고르면 H2 있네요. 브랜스트로리 산, 여기서는 브랜스트로리의 염기. 그 다음에 HCO3-는 브랜스트로리의 염기, 여기는 브랜스트로리의 산. 그러면 두 가지가 있다는 얘기네요. 정답은 4번, 5번 이렇게 되겠네요.